선생님 안녕하십니까? 또 한 주 동안 잘 계셨지? 항상 건강하시고요. 오늘도 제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또 제 동영상 보러 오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은 내 그레이딩 받은 거 있지. 저번에는 이 책에다 꽂은 걸 방송을 했는데, 요거는 그레이딩 받은 건 내가 아주 작업을 안 했거든요. 오늘 요 책에 있는 걸 작업을 하는 걸 오늘 방송에 있습니다. 끝까지 보셔야 재밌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여기 67등급이거든요. 보시면은 3339 333. 이거는 네이다 노트, 니피드 노트, 마이더리 노트, 이거는 준 솔리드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대가 있습니다. 여기는 67등급이 나온 거거든요. 여기 또 책에다 또 하나하나 꽂아 볼게요. 오늘 작업을 합니다. 자, 요래 꽂고요. 오늘 10원 첨성대죠. 요건 또 아주 귀합니다. 여기 그 68등급이 나왔어요. 그레이딩 보내가. 요래 또 자랑도 할 겸, 또 작업도 할 겸 <laughs> 이런 꽂아두고, 예. 이 박박이 잘 안 나는데. 자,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되거든요. 요 책이 있습니다. 요거는 그 뭐고 4차지요. 4차 66등급 나왔는데요. 여기 뭐 끝에 라라라로 돼 있는데 여기 뭐 말이 그 글씨가 이뻐 가지고 내가 이 그레이딩 보내놨는데 이거는 66등급. 66등급이 <laughs> 왜? 아이고, 책이 떨어졌나? 왜 이래? 이게 이 참갑에 64등급 5,000원.
이런 거 참 보기가 힘들죠. 이게 3차가 4차가 2차가 내가 그걸 잘 모르겠다 이거. 여기 2차네. 2차. 1977년도. 요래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레이딩 보낸 거에. 이거는 66등급인데, 예. 요거는 그 뭐고 3, 4 연번입니다. 연번을 보냈는데, 이거는 66등급 나오는데, 이거는 65등급 나오고, 참 희한하죠. 응? 저 마음인가 봐. 완전 뭐, 등급 60번 주고. 그 요거는 연번이라 가지고 또 연번으로 또 꽂아 두시고, 예. 요거는 연번으로 꽂아 두시고, 또 무슨 요거는 전부 3차네. 3차. 이것도 연번이네. 0379285, 응? 86, 46, 연번이 아니고, 각자, 요거는 3차입니다. 3차. 이게, 껍데기가 이게 국산 거는 이리 그 단단합니다. 이것도 이게야 책꽂이가 단단하거든요. 다음에는 500원권 66등급 요거 전부 가가로 됐지. 요것도 가가로 됐습니다. 66등급. 요런 거는 사람들이 선호도가 참 많아요. 요런 거는. 그레이딩 보내면 돈이 이거 이렇게 많이 보내라고 하면 엄청나게 돈 들어갑니다. 그레이딩 비가. 그 지금 또 내가 나라오신에 그레이딩 보내놨는데, 그거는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. 또. 그 다음에 오늘 세종 100원 이거는 500원. 요것도 가가권이네. 요것도 오늘 세종 100원 나고, 뭐 오늘 습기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세종 100원에 66등급. 이거는 지금 가격은 얼마니? 얼마인데 나중에 내가 이걸 처분을 할 수는 없고, 예, 자식들이 물려주면은 그때는 돈이 되죠. 그때는 돈이 되는데, 그 다음에 요 500원 보면 가가로 돼 있지. 가가로. 여기 비쌉니다. 가가가 들어간 게. 요거는 PMG 66등급 NHC 회사에서 이거는 행기인데, 요거는 2차 만원입니다. 2차 만원. 아이고, 내 좀 있는데도. 자, 만원. 요거는 가가권 500원에. 요래, 요거는 양성권 2차 1,000원. 양성권 2차 1,000원이네. 이 한 건에 이게 뭐 보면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. 이거 이렇게 이제 보관하면은 완벽하게 보관이 되는 거죠. 이렇게 하면요. 그 다음에 2차, 요거는 2차고 요거는 4차고. 근데 금액으로 치면은 2차가 이게 비싸겠죠. 2차가 이게 비쌉니다. 이거 옛날에 이거 이 만짜리 한 장 있었으면 진짜 술 대빵 먹고도 남았어요. 2차 이거는. 그리고 이 4차부터는 별로 돈이 그 하죠. 또 선생님들도 <laughs> 중간에 제가 늘 강조하지만, 예, 이거 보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요 종 모양 딸랑이에 돼야 그래야 방송 한번 갑니다. 이래 그 물어볼 말이 있고 그 할 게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안 데까지 다 그 이야기 해 드리니까, 예. 그래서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
그 다음에 뭐죠? 여기 요거는 6차 만원에 준솔리드 6차 만원에, 요거는 PMG 67등급 나왔거든요. 그다음에 이 보관책을 사가지고 예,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되거든요. 이거는 1,000원들. 여기 3차 만원, 3차 만원. 요거에, 요건 66등급에. 그레이딩비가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. 그레이딩비가 이거. 요것도 2차 만원. 공 3개 붙었지. 공 3개. 여기, 요 등급이 이래 적게 나와도 공이 많이 붙으면은 그것도 가치가 나갑니다. 가치가 나니까 그래 하시고, 예. 또 뭐죠? 요거는 50원, 17번, 68등급. 요거는 지금 현재 시세로, 예, 68등급이면은 한 30, 한 5만원 그 정도 될 겁니다. 요거는 그레이딩비하고 또 합하면은 그 정도 나오거든요. 또, 자, 요거는 100원 44번 64등급이야. 이거 뭐 보기보다 비쌉니다, 이거. 이 영지것이지. 영지것. 이거는 500원 68등급. 일단 작업을 이제 이래 해야 되거든요. 작업을 해야 되고. 전번에 책꽂이에 있는 거는 그 보관해 놔 기고, 예. 이거는 한 6개월 동안 내가 6개월인가 한 1년 됐기래. 그래가 내가 이걸 매달 이걸 내가 보내거든요. 보내가 그레이딩비를 갖다 한 10개 보내면요, 그레이딩비가 30만 원 넘습니다. 응? 또 봅시다.
요거는 5번, 50원, 50원. 요거는 영재 100원 64등급. 이거 비싸더라고요. 이것도 비싸고요. 너무 비싸요. 다 이래 이렇게 보관하시면은 보관하는 것으로 끝입니다. 이거는. 응? 이래가 이제 끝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초판인데, 예. 초판이거든요. 같이 보냈는데, 우주에서 뭐, 한 등급 적게 좋은 나오고, 뭐, 68등급 나오고, 67등급 나와도 이거는 잘 옮기거든요. 이거는 6차입니다. 6차. 이것도 이거는 6차이기 때문에, 그다지 그 하는데, 그 이제 요거는 00포인트 초판이라는 거죠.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하거든요. 00포인트 초판에. 요렇게 해주시고, 예. 그 지금 그레이딩 받은 게 너무 많이 가지고 지금 이제 이 한 건에 다 못 들어가거든요. 이래 보시고 그레이딩 받은 게 너무 많이 있습니다. 이거 많이 있는데, 어? 그래, 말씀도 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감사드리고, 예. 또 한 주 동안 잘 계시고 또 건강관리 잘 하세요. 예. 선생님들 고맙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, 예. 다음에 또 좋은 방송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이병득 수집TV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